자, 옛날 맛 순대 하나 사시고, 교자만두 하나. 자, 이거 찰순대를 하나 사서 집어넣고요. 만두 넣어먹을 진라면 사리곰탕면, 이거는 순대라면을 끓일 겁니다. 자, 오늘은 집에서 진라면에 만두를 넣고 사리곰탕면에 순대를 넣은 순대 사리곰탕면 만두 진라면 매운맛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훠궈 냄비에다가 많이 먹다 보니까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오백오십 밀리리터씩 이렇게 계량컵으로 해서 양쪽에 똑같이 균형 있게 맞춰서 넣어주시고요. 자, 라면은 한 개씩만 넣을 거니까 한 개씩 하고, 이렇게 이따가 스프 넣을 거. 진국사리곰탕면도 미리 끓여 놓을게요. 준비 끓을 동안 준비를 이렇게 좀 해주시는 게, 그래서 얘를 살짝 이렇게 해서 잘라주는 거예요. 미리. 너무 얇게 자르지 마시고 살짝 가위로 자르면 금방 잘려요. 순대라면에 들어갈 라면도 요 정도 순대 놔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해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자, 여기가 진국사리곰탕면 넣은 거예요. 까먹으시면 안 돼요. 자, 순대를 먼저, 아 뜨거워, 넣어주시고, 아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열 개 정도 넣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면은 나중에 라면 사리도 쓰시고, 뭐 면사리 넣으실 대로 쓰시고, 요렇게 해서 라면 한 개 넣어주고, 분말 스프를 넣어주시고요. 제가 헷갈리지 말라 그랬는데 제가 헷갈려 버렸습니다. 여기가 원래 진라면을 넣고 여기다 사리곰탕면을 넣어야 되는데 제가 방, 방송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제가 헷갈렸네요. 이런 실수를 하시면 안 돼요. 그래도 뭐 얘 이따가 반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그것도 뭐 또 다른 묘미가 있으니까. 그리고 타이머를 원래 사 분을 넣을 때부터 맞춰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대충 시간이 지났으니까 삼 분 삼십 초 정도만 끓여서, 자, 이게 사 분 끓이는 거로 돼 있거든요. 삼 분 삼십 초 정도.
삼 초, 이 초, 일 초 띠디디디 소리가 났습니다. 한 번 더 맛있게 뒤집어주고 뒤집으면서 아까 진국사리곰탕면에다 넣지 않았던 후레이크를 반대로 진라면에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라, 라면 준비가 완성이 됐어요. 진국사리곰탕면 순대라면. 자, 보시면 이렇게 순대가 이제 다 익어서 밑에 이렇게 있어요. 순대라면 이렇게 됐고요. 자, 이거는 만두 진라면 이렇게 다 안 터지고 잘 됐죠? 국물 한번 맛봐볼게요. 진국사리곰탕면 덜고요. 자, 얘 먹을게요. 자, 순대도 덜고요. 자, 순대도 덜어주고요. 덜어놨다가 바로 제가 먹을게요. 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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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주고, 만두도 같이 먹어야 되니까 만두도 하나 주고, 만두도 두 개 이렇게 던져서. 자, 진국 순대 진국 사리곰탕면이라고 할게요. 이거 한입 맛방 한번 해볼게요. 와, 진짜 드셔보시면 와, 진짜 순대 사리곰탕면 얼마나 맛있는지 아실 거예요. 이거 참고로 순대 맛 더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순대 더 많이 넣어서 드세요. 그러면 좀 국물이 좀 순대가 이걸 좀 흡수해서 국물이 조금 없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거 식힐 동안 얘 먹어볼게요. 음, 와, 아, 와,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서 먹고 저 남은 한 개를 더 넣어서 끓여야 될지도 모를 것 같아요. 아, 맛방인데 먹방이 되는 분위기입니다. 너무 맛있다. 아, 아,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한 번 더 끓이려고 합니다. 뭐 국물은 어차피 있으니까 물 조금 이렇게 더 부어주시고 만두 이렇게 더 넣어주시고, 그리고 순대는 남은 거 다 넣었거든요. 밑에 보시면 어, 미리 다 넣어놨어요. 미리 사리곰탕면 면 남은 거 넣어주시고, 모자라서 진라면 국물에다가 만두 몇 개 더 넣었고요. 순대 남은 거 다 넣고 아까 하나 빼놨던 면 더 넣었어요. 이게 지금 보면은 순대가 확실히 많이 들어가니까 어때요? 국물이 훨씬 진하죠? 무조건 드셔보세요. 이거는 순대 넣어서 한번 먹어본 사람은 하, 이걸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그냥 말 안 해도 알 겁니다. 드셔봐야 저랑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드시고 맛있으면 댓글에 꼭 본인의 맛 느낌을 알려주세요. 순대를 살짝 풀었어요. 이번에는 조금 풀어넣어서 순대들이 터졌어요. 근데 이렇게 터트리면 이 국물 자체가 뽀개져서 좀 좋아요. 아, 진짜 아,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뭐 진국사리곰탕면 순대 넣어서 드셔보시고 진라면에 만두, 솔직히 이거는 뭐 누구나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꼭 해서 순대 진국사리곰탕면 해서 드셔보시길 바라고, 지금까지 한입맛방 건통령 건강대통령이었습니다.